안녕하십니까. 지역신문 컨퍼런스 서포터즈 강원팀 최민수입니다. 오늘은 춘천 강원도민일보를 방문해 기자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지역신문 기자님들이 생각하는 지역신문이란 과연 무엇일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민일보에서 편집부 편집기자로 일하고 있는 라선근이라고 합니다.
강원도민일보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에게 간단히 소개해 주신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강원도민일보를 우체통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집집마다 편지를 전달하는 일종의 편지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도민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일들이나 또 소식 같은 거를 가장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편지이잖아요. 그래서 음, 집집마다 원하는 분들께 소식을 전달하고 있- 전달할 수 있는 우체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원도민일보를 다른 지역신문과 비교했을 때 어떤 특징이나 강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신문을 편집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우리 도민일보, 강원 도민일보에는 특집 기사가 조금 많은 편이라고 생각해요. 특집 기사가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어, 강원도의 일들을 조금 더 심층 취재할 수 있다라는 의미거든요. 예를 들면 어, 지역의 일들을 조금 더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뉴스플러스라는 특집도 있고 강원도의 관광지나 먹거리 등을 소개하는 뭐 위플러스 같은 특집 기사들도 있거든요. 그만큼 특집 기사가 많다는 것은 우리 강원도를 알리기 위해서 더 많이 고민하고 있다는 뜻이고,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게 특집이 많은 것뿐만 아니라 좋은 기사로 또 그렇게 강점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원도민일보가 주로 다루는 주제나 기사 스타일이 어떤 걸까요?
아무래도 우리 강원도민일보는 지역지이기 때문에 강원도 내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그것을 바탕으로 취재를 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사라는 게 도민분들이 읽고 싶게 만드는 게 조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읽힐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고 그에 맞게 다양한 스타일을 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강원도민일보 디지털국 디지털 뉴스부 이채윤 기자입니다.
디지털 미디어가 발전하면서 지역신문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나요?
어, 첫 번째로 저희 디지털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많은 지역 신문들이 종이 신문에서 디지털 뉴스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는 웹사이트, 모바일 앱, 소셜미디어 등을 활용하여 뉴스 콘텐츠를 제공하고 독자들과의 실시간 상호작용을 증가시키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도민일보의 경우 네이버와 다음, 카카오 양대 포털 사이트의 뉴스 콘텐츠를 제공하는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본지가 생산하는 뉴스를 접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지역신문의 역할이 어떻게 변화해 왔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지역 신문은 단순한 신문의 역할이 아닌 공론장의 역할로 확대되었다고 최근 느끼고 있습니다. 어, 저희 기자들은 지역 사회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사람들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 기자님들도 들어보셨겠지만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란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 말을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전국적인 것이라는 말로 바꿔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강원의 일은 이제 강원만의 것이 아니고 강원에서 일어난 사건과 그런 이슈 또한 전국적인 이슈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강원이 직면하고 있는 인구 위기나 지역 문제는 전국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공론장의 역할을 지역신문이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러한 공론장의 역할, 지역민들의 어떤 이익을 대변하는 역할을 저희가 지금 네, 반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지역신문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앞으로도 지역의 시각으로 지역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수도권 중심주의로 사실 그런 지역적인 문제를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일수록 지역의 목소리와 지역의 시선을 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강원도민일보 문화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진영 차장이라고 합니다.
취재 과정에서 어려웠던 점이 있으실까요?
그 취재원과의 어떤 응답이 조금 이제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그에 해당하는 아예 적절한 취재원을 찾지 못하는 경우들이 조금 많이 어렵고, 결국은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 관계에 있어서 워낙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까 어, 그 사람들에 대해서 관계가 좀 계속 유지를 해나가는 것들, 사건들을 조금 제대로 다루지 못하다고 있을 때, 그럴 때가 좀 그냥 어떤 특별히 어려운 것보다는 늘상 있는 누구나 겪는 어려움인 것 같아요.
기자를 꿈꾸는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충고가 있으신가요?
자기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를 하다 보면은 그게 언젠가는 기자가 됐을 경우에 연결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저도 어, 저 같은 경우는 책과 음악을 되게 좋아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왔는데 이게 과연 우연일지 필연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언젠가는 다 연결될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꾸준히 관심을 가지시고, 두 가지를 꼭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 기자가 되지 않아도 괜찮은데 글쓰기와 책 읽기는 꼭 그 해줬, 그 많이 해주시면은 정말 본인한테 좋은 자양분이 되거든요.
어, 글을 쓰는 게 어떤 자기를 탐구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물론 기사를 쓰는 과정에서도 정말 많은 실력의 어떤 기술적인 능력도 생기겠지만 어떤 글쓰기에 대한 어떤 애정? 애정들을 되게 많이 느낄 수 있고 책 또한 이제 어떤 개인적인 깊은 타, 타인의 사유를 자기의 것으로 내재화시키면서 그것을 자기를 좀 더 깊고 넓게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되게 추상적인 이야기지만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강원도민일보에 방문해 기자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지역 활성화를 위해 힘써주시는 기자님들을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신문 컨퍼런스 서포터즈 강원팀 지피에스 최민수였습니다.